자, 한번 인수로 가져볼까요? 인수로 갖는다 하면은 오엑스 제곱 빼기 십사 엑스와이에다가 케이와이 제곱 있는 이 친구에서 x 빼기 삼와이가 곱해진 꼴이죠. 근데 봐봐, 얘가 이 차니까 일 차 곱하기 일 차 나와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엠엑스 더하기 엔와이를 쓰자고. 일단 써놓고 나서 생각을 해보는 기라. 그럼 봤을 때 x랑 엠엑스랑 곱해서 오엑스 제곱 나와야겠죠. 그럼 이게 오다 이 말이야. 됐나? 그 다음 n도 구하려고 했더니 이게 k네. 못 구해. 그래서 우리 전개를 해야 합니다. 전개해가지고 엑스와이의 계수를 비교하면 남은 n이 나오는 그런 구조겠죠. 갑시다. 오엑스 제곱에다가 nxy 하나 빼기 십오 엑스와이 하나 빼기 삼 엔 와이 제곱 하나 이렇게 되겠죠. 근데 이거 두 개 해가지고 얘라며. 맞지? 그러면은 오엑스 제곱에 플러스로 묶으면 n 빼기 십오로 엑스와이가 묶여내질 거고 삼 엔와이의 제곱은 그대로 써주겠죠. 따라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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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 마이너스 십오가 결국 빼기 십사가 되니까 n은 일 되겠네요. 따라서 오엑스에다가 더하기 y 한 개, 얘랑 얘 나머지 인수 한 개였다. 답은 사 번이네요. 됐나? 넘어갑시다. End.